정도 큽니다. 함께 있으니 더 비교가 되죠. 큰 먹이를 사냥하는 맹금류는 먹잇감이 클수록 암수 차이가 커지는 게 특징입니다. 공중에서 잡았더라도 먹잇감은 땅에서 처리합니다. 발톱과 부리로 온몸을 칼로 난자한 것 같이 만들어 죽이죠.
교회와 관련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또 2명은 청도 대남병원에서 확진이 확인됐고 나머지 5명은 연관성을 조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신규 확진자 중에는 미술학원 교사 1명과 어린이집 교사 1명이 포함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 미술학원과 어린이집은 폐쇄 조치됐고 원생과 근무자는 모두 격리 조치됐습니다. 대구의 첫 확진자가 입원했던 수성구 범어동의 병원 주변도 학교와 학원이 밀집한 곳이어서 학교는 외부인 출입 절차를 강화하고 인근 학원은 자체 휴강에 들어갔습니다. 대구시 교육청은 코로나19 확산에 따라 대구 시내 343개 모든 유치원을 휴업.
28초대 초반의 300m 랩타임입니다. 그래도 정말 좋네요. 지금 직선을 보면 중심이 정말 잘 됩니다. 신체와 골반이 좌우로 분리가 너무 잘 됩니다. 지금. 현재까지는 이레인 비스트보다 빠른 페이스. 레인스트라 이제 인코스에서 1100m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네, 이게 제일 힘든 한 바퀴 남은 거예요. 지금 여기서부터 랩 타임이 떨어지고 자세가 흔들립니다. 네, 조금씩 조금씩 더 힘들어지는데 29초 60, 1분 23초 26으로 1100m 통과했습니다. 아직까지 빠른데 지금부터 버텨낼지 그게 문제예요 지금. 네. 레인스트라 지금 왼손이 조금씩 흔들리고 있는데요. 네, 지금 왼손이 떨어지고 있어요.
야.
김정은 위원장이 북한 정상으로서는 처음으로 군사분계선을 넘어 방한했습니다. 김 위원장은 마중을 나온 문재인 대통령과 반갑게 악수를
간호조무사 보수교육 참여 시 유급휴가제 및 교육비를 지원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는 의료기관 종별에 따라서 편차가 아주 큰 실정입니다.
의원급 의료기관에 근무하는 간호조무사 비율이 높은 현실에서 의무 보수교육의 원활한 시행을 위해서는 보수교육에 대한 유급휴가제와 함께 보수교육비 지원이 꼭 필요합니다. 유급휴가제 및 보수교육비 지원은 간호조무사만의 문제가 아니라 뒤에조차 없는 실정입니다. 관련 법 개정을 통해서 건강보험정책심의위원회와 장기요양위원회에 우리 협회 위원회 참여를 적극 추진할 것이며, 법이 개정하기 전까지 간호조무사 관련된 안건을 논의할 때는 정규적인 위원회가 아니라도 옵저버 형식으로 우리가 참여할 수 있도록, 그래서 논의 구조에 함께 할 수 있도록.